안녕하세요. CG팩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갓오브워 라그나로크를 출시하고 받는 굿즈들 박스 두개가 도착했는데요. 내용물은 무엇인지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두개를 열어보았더니 요런 굿즈들이 들어있습니다. 우선 메인 이벤트 요툰 에디션이 보이고요. 갓오브워 에디션 컨트롤러, PS5 게임 CD, art book 등 기타 아이템들이 보입니다. 요건 뭘까요? 사원증을 걸 수 있는 목걸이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art book도 있습니다. 작은 검은 파우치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이 조그만 물체는 자석입니다. 냉장고 자석 단체 모임에 모셔놓았습니다. 소니에서 받은 자석들 위주로 찍어보았습니다. 갓오브워 티셔츠도 있고요. 정체불명의 흰 가방도 보이는데요. 열어보니 우선 개발자 티셔츠가 보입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아트 부서라고 써있고요. 지금은 좀 꾀죄죄하지만 나중에 다리미질해서 잘 입겠습니다. 또 다른 아이템이 들어있었는데요. 루이비통 부럽지 않은 가방이 있네요. 이제 조그만 봉투를 개봉할 시간입니다. 크레토스의 도끼 키고리가 들어있었네요. 갓오브워 에디션 컨트롤러를 개봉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흰색과 파란색의 조합이 매우 좋았습니다. 드디어 메인 이벤트 요툰 에디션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내용물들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내용물들을 한번 보시죠. 주인공 토르 망치가 보이고요. 우선 꽤나 묵직하고요. 재질감이나 디테일이 수준급입니다. 디테일을 한번 보시죠. OST 비닐 레코드도 들어있습니다. 주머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볼까요? 반지가 들어있네요. 결혼식 때 쓰겠습니다. 부록에 주사위 세트도 들어있네요. 곰, 늑대, 매, 핀 세트도 들어있습니다.
쌍둥이 조각품도 보이고요. 게임 CD가 들어있지 않아 화제가 된 steelbook입니다. 하지만 디아포에서는 게임 자체가 들어있지 않는 천 재질로 되어 있는 위그드라실 지도가 보입니다. 여기까지 게임 출시 후 개발자가 받는 굿즈들을 보셨고요. 게임 관련 다른 개봉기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